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깊이 생각하고 깨달으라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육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십니다. 이 세상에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은 없어 보입니다. 이건 진리입니다. 사도 바울이 이런 고백을 했죠. 고린도 후서 십이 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내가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어, 무슨 질병인지는 모르지만은 육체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혹은 질병으로 인해서 어, 거기서부터 벗어나고자 세 번이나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이게 얼마나 그를 괴롭혔으면 그가 이것을 사탄의 사자, 사탄의 사자라고 그렇게 칭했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세 번 기도하고 그가 깨달은 것 혹은 그에게 돌아온 응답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무슨 말씀입니까? 그 질병 가지고 그냥, 그냥 가지고 살아라. 그 말씀 아닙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덧붙여 주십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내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사도 바울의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하나님 은혜의 신비가 있습니다.
오늘 어, 전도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음, 참 어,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마음이 무거워지는 게 하나 있다. 한 가지 참 불행한 일이 있다. 그게 뭐냐면은요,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다 받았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재물도 받고 또 부요함도 받고 풍성함이죠. 그리고 존귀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누리도록 허락하시지는 않으십니다. 그런데 그가 그렇게 재물을 모으고 또 지위를 얻으려고 애를 썼는데 다른 사람이 그 재물을 누리더라 하면서 전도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자, 그러면은 이 사람이 재물과 부요와 존귀에 이르기 위해서 얼마나 치열하게 노력, 노력했겠습니까? 뭐 먹고 싶은 것도 안 먹고 입, 입고 싶은 것도 안 입고 그렇게 막 절제해서 재물을 모으고, 그리고 또 열심히 노력해서 사회적 지위도 얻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마음의 소원들을 이루었어요. 그런데 그걸 누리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전도자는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그러니까 이것이 뭡니까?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얻고자 너무 치열하게 노력하는 것. 이게, 이게 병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전도서는요, 열심히, 열심히 살되 또 내일을 위해서 적절한 재물도 모으고 그 다음에 사회적으로 존경도 받으려고 노력을 하되 지나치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게, 그게 그렇게, 그렇게 해봤자 다 악한 병이더라. 거기에 집착하는 게, 그게 있으면 내가 행복할 줄 아는 그 착각, 그게 악한 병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그러셨잖아요. 안 먹으면 되잖아요. 먹을 거 지천 아닙니까? 근데 왜 꼭 그걸 먹겠다고 그러는 겁니까? 그걸 먹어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겠다. 아니 무슨 뭐 인간이 하나님처럼 될 일이 뭐 있습니까? 인간은 인간으로서 잘 살면 되는 거죠. 네.
그러면서 어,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게 하나 있죠. 영혼이 바라는 모든 것, 영혼으로 번역된 히브리 말이 네페쉬입니다. 이것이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어, 생영이 된지라, 그게 네페쉬 하야, 그러니까 영혼을 가진 존재, 그 영혼이 네페쉬인데요. 이게 유대인들은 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을 했잖아요. 그걸 칠십인역이라고 부르죠. 그렇게 번역하면서 구약에 나오는 네페쉬라는 그 히브리 말을 대부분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라고 그래요. 제가 다 시어본 건 아닙니다. <clears throat> 독일 학자가 그걸 한번 카운팅 해봤는가 봐요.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는 이것을 헬라어로 푸시케라고 번역하더라. 그렇게 책을 썼더라고요. 구약의 인간학이라는 책에서요. 이 푸시케라는 말이 오늘날 정신을 뜻하는 사이코. 예. 푸시케가 P가 영어로 오면서는 이제 묵음이 돼요. 그래서 P S Y C H O 이렇게 되지만, 예, 헬라어로는 푸시케는 인간의 정신을 가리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실 때에 정신을 가진 존재, 예, 그렇게 만드신 거죠. 그러면 어, 루아흐, 하나님의 영이라는 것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눈에 보이지 않는 파워가 있는 영향력입니다. 그게 루아흐예요. 그래서 우리의 내면 구조를 예, 바꾸기도 하고 사람의 마음을 흔들기도 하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영, 그것이 루아흐입니다. 저는 이것을 어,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 그거보다 그런 그렇게 번역, 그 마음의 모든 소원, 그렇게 예, 번역을 하면 더 현대인에게 잘 와닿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노력을 해가지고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얻었는데 누리지 못합니다. 일찍 세상을 떠납니다. 우리 예전에 어른들이 제가 어릴 때 들으니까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어, 돈 버는 사람 따로 있고 돈 쓰는 사람 따로 있는 것 같아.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예전엔 다 어렵고 못 살았잖아요. 가난했잖아요. 근데 보면은 예, 그 이제 어떤 부인이 다시 집안을 일으키기 위해서 정말 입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그렇게 돈을 모아서 집안을 일으켰는데 그만 몸이 병들어서 일찍 세상을 떠납니다. 근데 후처가 들어와요. 근데 그 사람은 뭐 자기가 모은 돈도 아니니까는 뭐 또 남편 언제 죽으면 또 언제 쫓겨날지도 모르니까는 그냥 열심히 돈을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옛날 어른들이 아, 돈 버는 사람 따로 있고 쓰는 사람 따로 있는가 봐. 그러면서 너무 그렇게 돈에 집착하지 마. 이제 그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다 주시지 않는 것 같아요.
삼성그룹의 창업자인 고 이병철 회장은 어, 세상에 이제 있는 이야기로는요, 위장이 약했다고 그러시죠, 그분이. 예. 그분이 위장이 약하셨대요. 그래서 그 뭐 좀 조금만 많이 먹으면은 어, 이게 소화가 안 돼가지고 늘 어, 그것 때문에 불편하고 고생을 하셨대요. 근데 이분이 어, 그래서 아침에 출근하다가 뭐 이제 그 환경미화원들이 이제 길을 쓸고 그리고 어, 그 예, 이동식 예, 식당이요. 예, 낡은 버스를 개조해서 만든 이동식 식당에서 이른 아침에 그렇게 어, 그 우동을 후후 불어가면서 먹는 것을 물끄러미 바라보시기도 했대요. 그러면서 아, 저게 사람 사는 맛인데, 아, 뭐 그분이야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뭐 러시아에서 캐비어를 못 가져오겠습니까? 뭐 산의 진미를 다 먹을 수 있는데, 아, 이게 소화가 안 되니까는 이것도 먹고 소화 안 되면 어떡하지? 하나님께 다 주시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참 즐겨 듣던, 젊어서 즐겨 듣던 어느 그 목사님은 그런 설교 시간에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좋은 옷이 복이 아니라 건강한 몸이 복입니다. 어, 생각해보니까 그래요. 좋은 옷 사려고 그러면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아, 옷은 좋은 옷을 입었는데 그 안에는 그냥 막 여기저기 어깨 아프고 무슨 뭐 다리 아프고 그냥 소화 안 되고 그런 몸이라고 그러면 그 좋은 옷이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좋은 음식이 복이 아니라 좋은 입맛이 복이다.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무리 양복이 좋은 게 많아도 한꺼번에 세 벌 동시에 못 입는다. 결국 사람은 옷 한 벌 입고 사는 거다. 아이고, 굉장히 저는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이거는 지혜자의 이야기다. 그래서 마음에 새겨요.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은혜가 족하다. 그 족함을, 내가 무슨 은혜를 받았는지 깨달은 사람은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우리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궁정, 하나님의 자녀만 들어갈 수 있는 궁정에 들어갑니다. 이걸 잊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각 사람에게 족합니다. 네. 이걸 잊지 마십시다. 이걸 잊지 마십시다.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누리고 즐기는 게 지혜입니다. 너무 헤프게도 쓰지 마시고요. 너무 또 절약하지도 마시고 적절하게 소비하시고 또 내일과 모레를 위해서 적절한 네, 비축도 하시고 지혜롭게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족한 은혜를 내려주십니다.
제가 최근에 참 그 감사하는 게 한 가지 있어요. 한국 여성들이 피부가 좋은 거를 그렇게 정평이 나 있대요. 세계적으로요. 그래서 미국의 피부과 전문의 한 사람이 한국 여자들 왜 저렇게 피부가 잘 노화도 덜 되고 어, 저렇게 맑고 좋은가. 그래서 이 사람이 그걸 연구해가지고 어, 좀 네, 연구를 해야겠다. 그리고 이제 한국에 와서 한국을 다 살폈대요. 뭐 피부과 의사도 만나고 뭐 에스테틱 하는 데도 가보고 별걸 다 했겠죠. 화장품도 다 뭐 이거저거 테스트도 해보고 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이분이 여러 날 동안 한국 여성의 피부가 좋은 이유를 살피고 살피고 또 살핀 끝에 내린 결론이 한국은 물이 좋아서 <laughs> 그렇게 결론을 내리고 갔다 그래요. 한국은 물이 좋아서. 그 전에 저는 그런가 보다 그랬는데 이태리 여자 한 분이 이태리에 살다가 한국에 왔는데 이렇게 피부가 좋아지더래요. 물이 좋아서. 그 여러분, 한국에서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면서요, 우리는 물이 좋은 나라에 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족합니다. 그 은혜를 은혜되게 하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죠. 우리의 지혜입니다. 기도하시죠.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각 사람에게 족한 줄 깨닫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사는 감사와 찬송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